안녕하세요. 김지민티비의 김지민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이거를 알쏭달쏭 마법 세탁소 이걸 읽어보려고 하는데, 근데 제가 오늘 유튜브를 아주 오랜만에 찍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만, 어, 이거는 약간, 어, 약간 길어가지고 이거는 재밌어요. 그러면 바로 시작! 알쏭달쏭 마법 세탁소. 어휘 리더 투. 알쏭달쏭 마법 세탁소. 오늘 민지 기분은 먹구름이 가, 가득 껴서 언제 비가 쏟아질지 모르는 하늘 같았어요. 같았어. 온종일 짜증나는 일투성이었거든. 체육 시간이 있는 걸 깜빡하고 치마 입고 구두를 신고 온 게 시작이었어. 그렇게 입고 체육을 할 수 있겠니? 첫 시간부터 선생님께 꾸지람을 들었거든. 쉬는 시간에는 새로 바뀐 짝꿍이랑 이야기하다가 기분이 팍 상하고 말았어. 민지 언니가 중학생이라고 했더니 짝꿍은, 짝꿍이 무슨 중학생이 다니느냐고 물었어. 민지가 한심중이라고, 한심중이라고 언니가 다니는 중학교 이름을 알려줬더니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막 이러는 거야. 한심하다 한심해. 민지 입에 입이 쑥 나온 걸 보고 짝꿍이 얼른 썰렁 개그라며 사과, 사과했지만 기분이 풀리지 않았어. 그것만이 아니야. 점심시간에는 새로 산 꽃무늬 점퍼에 빨간, 빨간 사, 새로 산 꽃무늬 점퍼에 빨간 김치 국물이 튀었어. 친구가 그런 것도 아니고 스스로 그런 거지만 그래도 새 옷을 버려서 기분이 좋지 않았어. 그 와, 그 중에서도 가장 속상한 일은 엄마랑 통화하다가 끊어진 거예요. 민지는 이 짜증나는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학원 가는 길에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 엄마는 한참 동안 전화를 안 받, 안 받다가 아주 늦게야 받았어. 그런데 모기만 하는 소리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엄마 지금 회의 중. 이따가 전화할게. 그러고는 딸깍 전화를 끊어버리지 뭐야. 민지 속은 용암이 부글부글 끓어 끓어대는 화산 같았어. 민지는 쿵쾅쿵쾅 요란한 발소리를 내며 걸었어. 그래도 화가 풀리지 않았어. 이번에는 가로수를 향해 신발주머니를 휙 던졌어. 그런데 날아가던 신발주머니에서 실내화 한 짝이 짝이 빠져나와 큰길 옆 골목 안으로 대굴대굴 굴러가지 뭐야. 아이 짜증나. 민지는 굴러가는 실내화 한 짝을 주우러 골목길로 가, 들어가, 들어섰어. 좁다란 골목에는 가게 하나가 있었지. 가게 문에는 손으로 쓴 안내 글이, 글이 붙어 있었어. 뭐? 마법 세탁소? 구겨진 마음을 다려준다고? 민지는 유리문 너머 슬그머니 가게 안으로 들여다봤어. 가게 안은 그냥 평범한 세탁소였어. 머리가 하얀 할아버지가 동그란 안경을 끼고 싱글벙글 웃으며 다리, 다림질을 하고 있었어. 그 옆에는 꼬, 꼬불꼬불 파마머리를 한 할머니가 신나게 재봉틀을 돌리고 있었지. 에이 뭐야, 그냥 세탁소잖아. 민지가 돌아, 돌아서려는 순간 문 앞에 놓인 까만 고양이 인형이 민지, 민지에게 들어오라고 손을 흔들었어. 민지는 눈이 깜빡거려서 혹시 잘못 본 게 아닐까 싶었거든. 눈을 크게 뜨고 다시 보았더니 이번에도 고양이 인형이 민지를 보며 손을 흔드는 거야. 민지는 용기를 내서 내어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갔어. 저 여기, 저 여기가 진짜 마법 세탁소예요? 민지가 조심스레 묻자 할머니, 할아버지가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 대답했어. 그럼 진짜 마법 세탁소지. 그나저나 꼬마 아가씨는 무슨 일로 왔나? 민지는 침을 꼴깍 삼키며 다시 물었어요. 그러자 저 그럼 할아버지가 마법사예요? 그러자 이번에는 할머니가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어. 그럼 마법사지. 할아버지 손만 닿으면 어떤 얼룩도 깨끗이 사라지고 어떤 구김도 말끔히 펴지거든. 에고, 저런 예쁜 꽃무늬 점퍼에 김치 국물이 튀었네. 그거 한번 줘보렴. 할아버지가 깨끗하게 없애줄 거야. 할머, 할머니는 민지의 꽃무늬 점퍼를 받아서 할아버지에게 건넸어. 할버, 할아버지는 점퍼를 작업대에 내려놓, 내려, 이 놓야? 내려놓.
음.
내려놓고 낡은 나무 서랍장을 열었어. 서랍장에는 온갖 가루약이 담긴 병이 가득했어. 엄청 부글부글. 이거 다 가루인가? 민지는 약병 속에 개구리 혓바닥이나 귀뚜라미 눈알 같은 것이 들어있는, 있어, 들어 있는지 눈을 부릅뜨고 살펴보았어. 마법사들이 그런 것들을 마법 재료로 쓴다는 얘기를 한 책에서 본 적 있거든. 할아버지는 약병 중에 하나를 꺼내 길고 기다란, 기다란 쇠 숟가락으로 하얀 가루를 듬뿍 펐어. 그러고는 민지 점퍼에 묻은 얼룩 위에 솔솔 뿌리고 슬슬 문질렀어. 그런 다음 낡은 분무기로 공중에 물을 칙칙 뿌리고는 분수처럼 떨어지는 물 아래로 점퍼를 재빨리 갖다, 갖다 댔어. 할아버지가 민지를 보며 빙그레 웃었어요. 자, 이리 와 보겠니? 민지는 가까이 다가가 점퍼를 보았어. 정말 점퍼에 무슨 빨간 얼룩이 마법처럼 사라지고 없어졌어. 우와! 할머니가 민지를 보며 생글생글 웃었어. 거봐, 내가 마법사라고 했잖니. 민지는 깨끗해진 점퍼를 입으며 물었어. 할아버지, 그러면 옷 말고 얼룩진 마음도 깨끗이 빨아줘요? 구겨진 마음도 말끔히 다려주고요. 할아버지는 흠 하고 가볍게 한숨을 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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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쉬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그건 몹시 어려운 마법인데, 마법인데 우선 무엇 때문에 마음이 얼룩지고 구겨지는지 말해보래. 민지는 할아버지에게 오늘 학교에 있었던 일을 냉큼 털어놓았어. 할아버지는 가끔 고개를 끄덕이며 음, 이나 그랬구나.
같은 말을 할 뿐이었어. 혹시 수정구슬이나 요술지팡이 같은 걸 꺼내지 않을까 기대했지만 할아버지는 가만히 듣기만 했지. 이야기가 막 끝나자 어디, 어디선가 새소리가 들려왔어. 그러자 할아버지가 벌떡 일어나 소리 나는 곳으로 달려갔어. 할아버지는 곧 옥색, 옥색 천 뭉치를 들고 왔어. 천 뭉치는 물에 젖어 축축한 데다가 구깃구깃 구겨져 있어, 구겨져 있었어. 할아버지는 다림판 위에 천 뭉치를 펼치더니 낡은 다리미를 번쩍 들고 마치 주문을 외우듯이 이렇게, 이렇게 말했어. 다리미야, 다리미야, 어디 한번 달려보자꾸나. 다, 다리미는 정말 마법에라도 걸린 듯 공중으로 붕 떠올라 하얀 김을 칙 내뿜고는 천 위로 사뿐히 내려앉았어. 그러고는 힘차게 천 위를 내, 내달렸어. 옥색 천은 푸른 물결이 되고 은빛 다리미는 물결을 가르는 배가 된 것 같지. 할아버지는 한참 만에야 달리면 다리미를 멈춰 세우고 중얼거렸어. 다리미야, 다리미야, 오늘도 정말 수고가 많았다. 할아버지가 옥색 천을 들고 올리자 구깃구깃하던 천문, 천, 천 뭉치가 어느새 고운 한복 치마로 바뀌어 있었어. 영감 출출하지 않아요? 우리 이거 하나씩 먹고 합시다. 할머니가 난로에서 은박지에 싼 고구마를 꺼내며 말했어. 민지와 할아버지, 할, 할아버지는, 할머니는 따끈따끈한 고구마를 하나씩 집어들었어. 그때 전화벨이 울렸어. 민지야, 너 아까 왜 전화했어? 지금 어디야? 학원이야? 엄마였어요. 엄마였어. 엄마 나중에 얘기해. 난 군고구마 빨리 얼른 먹고 바로 학원 갈게. 민지는 할머니가 내준 고구마와 동치미 국물을 맛있게 먹었어. 배가 고파서인지 자주 마, 맛보지 못한 음식이라 마, 맛보는 맛보지 못한 음식이라서인지 정말로 맛있었어. 고구마를 다 먹고 나니 이상하게도 구깃구깃 구겨졌던 마음이 말끔하게 펴졌어.
할머니가 민지 어깨에 가방을 매주며 말했어. 에구, 얼른 가거라. 엄마, 거, 엄마 걱정하시겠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민지는 헐레벌떡 마법 세탁소를 나가 학원으로 내달려서 할아버지가 배우, 배웅하러 따라 나갔더니 민지는 벌써 사라지고 없었어. 아이고, 그 녀석 발, 발에 날개가 달렸나 그새 가고 없네. 다시 가게로 들어가던 할머, 할아버지는 누군가 안에 글을 낙서해 놓은 걸 봤어. 원참 누가 이런 장난을 쳐놨지? 그래서 꼬마 아, 아가씨가 나한테 마법사냐고 물었구만. 허허허. 오! 이제 오늘의 어, 다 읽었는데요. 오늘 거는 어, 페이지는 적었지만 그래도 어, 글은 많았다는 말씀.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우리가 이제 어, 이거 유튜브를 찍어가지고 그러면 다음에도 더 재밌는 어, 책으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안녕!